Tracksuits and red wine, movies for two. We'll take off our phones and we'll turn off our shoes. We'll play Nintendo, though I always lose. 'Cause you watch the T V while I'm watching you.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
와, 맛있겠다. 아, 이거 먹어? 음. 바삭바삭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음. 네, 감사합니다. 와.
매근매근하다, 매근매근한, 매근매근하다, 매근매근한.
와.
젤다에는 귤 없지?
응.
왜 없을까?
너와의 첫 여행.
오! 냄새가.
헉, 고소한 냄새 난다.
어.
맛있는 냄새 나.
음. 차 먼저 마실까? 그 귤.
그럴까? 그러자. 아, 이쁘다. 오늘 하늘이 엄청 예뻐.
그니까.
와.
자고 있어.
고양이가?
어.
어디 앉을래요? 이게 지금 다 귤나무인데.
그러니까 누가 다 닦았어.
귤을 하나도 남김없이 <laughs> 싹 다 닦았어.
누가 다 닦았어. <laughs> 나무밖에 없잖아요.
남은 게 없었는데 진짜로. 사장님 위에 좀 남았다 그랬는데?
나무를 가져갈까 그냥?
<laughs> 뭐야, 나무를 어떻게 가져가? 우와, 이뻐.
귀여워. 예뻐?
이게 약간 귤 탕후루 같은 건가 봐.
<laughs>
엄청 커. 이것도 되게 고소한 향기 난다.
음.
그냥 섞어서 마셔볼래. 그냥 바로 섞어버려.
이거 사진 다 찍었어?
응. 어?
해봐, 해봐.
뭐야?
이거 톡톡 쳐봐. 그냥 탕후루 그 자체. <laughs> 어.
그러네. 그러네.
그냥 찍어서 해도 먹지.
와. 안 찍어져. 너무 딱딱해. 이거 한 입 다 먹을 수 있나 근데?
원하던 맛이야? <laughs> 귀여워. 티 마셔봤어?
응.
어때? 나도 마셔보자.
최고야.
티 나.
먹어봐. 먹어봐요, 얼른. 맛있지? 이게 뭐라 했지? 크림치즈?
어. 젓갈이랑 크림치즈 위에 꿀.
뭔가 되게 특이한 조합이네.
어, 근데 이게 되게 맛있대.
음. 우와. 진짜.
김이 진짜 빳빳하다.
그치? 잘 먹겠습니다.
빳빳해, 빳빳해.
우와, 진짜 맛있겠다. 간장 찍으니까 더 맛있어 보여.
<laughs> 크림치즈가 나올 자리가 없겠는데요?
그니까요. 나는 칠리.
그치, 그런 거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와, 안에 그냥 치즈네.
음.
숙소 와서 레몬 맥주. 빵을 못 사서 대파 크림치즈 이걸로 대체하기로 했어요. 전부 다 노란색이네. 누가 보면 우리 일본 온 줄 알겠다.
그러니까 여기 일본이야? 일본.
그니까 일본 맥주, 일본 토토로.
여기 일본인가요? 일본 데스.
어, 맛있다. 멋지다.
아니.
밥집은 그래도 기가 막히게. 카페랑 밥집은 내가 기가 막히게 해주지.
이게 김치찜일 거잖아.
고등어.
고등어 김치찜?
어, 고등어 김치찜.
이게 샐러드. 이건 뭐지?
톳? 톳인가?
토시다.
어, 톳. 김치전, 두루치기, 백김치, 김치,
와, 맛있겠다.
잡채, 된장찌개. 어, 뭐야.
동동하다.
귤 한 움큼 들고 다니면서 사진 찍어야지.
와, 맛있겠다.
사진 거 좋아하잖아.
좋아하지만 너무 신걸?
어, 여기 뭔가 목소리 울린다.
좋아하지만 이거를 그냥 다 기억할까?
이거
와, 동백꽃 이쁘다. 귤 따먹으면 혼나겠지?
음.
오케이, 오케이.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동백 올레길. 짹짹. 왜 안 해줘 또? <laughs> 이거 넣어도 되는 거지? 하늘이 진짜 그냥 파릇파릇 푸릇푸릇 봄인 것 같아. 수국이당.
이쁘당. 근데 여기서는 셀카 잘 안 나올 거야.
응, 그냥 그 보기만 해도 이쁘다.
이게 높이가 이렇게 있었으면 이뻤을 것 같아.
음. 이거 근데 진짜 오렌지 아닌가? 진짜 오렌지 같아. 일월인데 이렇게 피는구나.
아까 먹었잖아.
이거 여기가 실제로는 더 까맣게 보이는데 영상에서는 이렇게 밝게 비치네. 어, 뭐야, 나도 보이잖아. 예. <laughs>
나 이상
음, 그렇군요.
항아리 깨졌어.
항아리. 무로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흘릴 것 같아. 와, 너무 예쁘다.
그러게 예쁘다.
진짜 예뻐.
미쳤다.
햄버거 이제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
그냥 먹자, 한 입씩.
이게 근데 해 먹었지.
아?
잘라서 찍어 먹자 그냥.
아, 그래.
어, 더 먹지 말고.
보자. 와, 냄새 미쳤다.
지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화장실 사용을 삼가해 주십시오.
결국 와버렸어. 응, 맞아. 이거 맛있다.
아니 막 이만큼 쌓여있어.
<laughs> 인기 엄청 많나 보네.
이게. 응.